몸에서 이 냄새 나면 병일 수 있습니다. 몸 냄새가 예전과 달라졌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. 궁금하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당신 몸에 무슨 일이 생기고 있는지 알려드립니다. 냄새는 몸속 장기의 이상 신호입니다. 특히 간, 신장, 장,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망가지면 몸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. 예를 들어 간이 해독을 못하면 암모니아 같은 땀 냄새, 신장이 나빠지면 소변 같은 냄새, 장이 망가지면 입 냄새, 방귀 냄새 같은 악취가 몸 밖으로 스며나옵니다. 이건 단순한 체취 문제가 아닙니다. 몸속에 쌓인 독소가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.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. 물을 많이 마시고 식이섬유와 발효식품을 자주 섭취하세요. 그리고 내 장기를 쉬게 해주는 식단. 지금부터 시작하면 늦지 않았습니다. 몸 냄새는 변합니다. 당신의 습관이 바뀌면 몸도 바뀝니다.